난 민초 바나나킥이다.
민초?
농심에서 만우절 장난치다가 진짜로 나왔다. 아, 먹어봐라. 아, 맛이 어떠냐?
역하다. 달콤한 바나나킥의 향과 상쾌한 민트의 향이 괴랄하게 융화돼 형용할 수 없는 역겨운 향이 되었다. 자꾸 역한 맛이 난다. 단순히 민초의 맛이 난다면 이 정도는 아닐 텐데 바나나킥이랑 엉망진창 뒤섞여서 바나나킥의 맛을 힘껏 끌어내렸다. 초코맛과 바나나 맛만 나면 좋으련만 자꾸 기분 나쁜 민트가 본인이 가능한 제일 최악의 맛으로 튀어나온다. 이유를 모르겠으나 먹다 보면 멍게의 맛도 나는 것 같다. 건방지게 민초 아이스크림을 생각하지 마라. 이건 민초와 바나나가 최악으로 섞인 미지근한 과자다. 심지어 다 먹고 난 후에도 입에 맛이 오래 남아 그 끔찍한 맛을 계속해서 즐길 수 있다. 결론. 니들은 이런 거 먹지 마라.